한약을 다려주는 그리고 퍼레이드로 엄마를 챙겨주는 <laughs> 한의사 남자친구가
어머머머. 생겼다고.
아니,
뭐야, 오늘 왜 온 거야, 지금?
오늘 섭외를 잘못하신 것 같아요.
1세대 걸그룹 파파야 출신 신곡 나이트로 활동 중인 나쁜새 아니죠. 트로트 가수 조은새입니다.
나쁜 새 아니죠?
나쁜 새, 야.
좋은 새.
나쁜 새가 더 좋은데? 확 와닿는데?
조은새 바다님은 어때요? 왜? 내 탓이, 내가 솔로인 이유는 진짜 내 탓이다?
저는 솔직히 40이 좀 넘었어요.
응. 아, 진짜요?
예.
애기 같은데.
근데 감사합니다. 이 나이 되도록 결혼을 못한 가장 큰 이유가 저희 엄마예요.
어?
어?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엄마가 한 20여 년 전에 이제 갑상선 제거 수술을 하시면서 추위병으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체온 유지가 안 되는,
아, 추워하는, 추.
아,
계속 추워. 내가 옛날에 그랬었거든, 한 번.
예, 어떻게 보면 아,
그런 게 있어요.
내가,
희귀병인데, 그래서
어머머.
뼈까지 추워.
시베리아에 있는
어머.
맞아요.
어머.
느낌이라고 하시고, 거기에다가 또 다한증, 땀까지 또 많이 나시니까 하루에 옷을 6번도 갈아입고 항상 그런 상황이 되시니까, 그러니까 젖은데 또 시베리아에 있는 추위병 또 있으시니까 또 너무 그냥 엄마가 일상생활이 힘드신 거예요.
어머. 그런 게 있어.
그런데다가 또 현대의학으로는 고칠 방법이 없다고 하고, 네, 또
어렵고. 보험도 잘 안 될걸요, 그런 거는?
아,
이
보험 처리도 안 되고.
진짜?
희귀병을 평생 안고 사셔야 되는 또 그런 병인데 제가 옆에서 케어를 안 해드릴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저도 데이트도 하고
연애를 못하네.
그러네.
싶고 뭐 또
그러니까.
외박을 해야 되는데.
네, 네.
외박? 아, 외박? 아니, 일단 데이트 먼저 해요.
네.
왜 먼저 외박을
네. 예,
아, 남자를
해?
그래서 네,
만나야지 예방을 하지.
갑자기 왜?
그래.
그러고도 싶은데 항상 제가 온전히 엄마한테만 다 이렇게 맞춰져
그러네.
야.
있으니까 이제 어느 날 이제 예전에 이제 남자친구를 만났을 때 이제 엄마가 전화가 와서 이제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남자친구랑. 근데 엄마가 갑자기 배가 아프시다는 거예요.
오.
근데 저는 알잖아요. 남자친구랑 같이 영화를 보고 싶지만 또 엄마
엄마한테 가야지.
가야 돼.
혼자 또 네, 추운데 겨울인데 또 추운데 혼자 어디 가실 수도 없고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미안해 내가 이래서 그리고 남자친구를 내비두고 뒤로 한 채 제가 이제 엄마한테 가서 이제 엄마가 이제 배 아프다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엄마 병원 같이 가서 이제 살펴드리고 그러고 났더니 남자친구한테 미안하잖아요.
엄마한테 가야지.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했죠.
그래.
미안해라고 전화를 했는데 남자친구가 툭하면 엄마 챙기는, 툭하면 엄마
아,
잘 헤어졌어.
챙기러 가는 게 짜증나.
그런 헤어져야 돼.
그런 말을 해.
헤어져야지.
좀 서운하다. 내가 1순위 아닌 게 서운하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마음이 확 다치면서 저를 비롯한 저희 엄마까지 무시하는 건가?
에이. 당연하지.
그리고 또 엄마랑 제 이 모녀 상황을 남들은 좀 극성으로 보이는구나 하는 생각까지 들면서 연애도 포기, 결혼도 포기하게 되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구나.
그럼. 아니야, 아니야. 좋아 보여.
내 팔자구나.
아니 근데 남자가 보통 저 정도 되면 그래 자기야 같이 가자.
네.
그치,
나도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남자들이지 젊은 남자가 누가 그래요?
아니야. 않가요?
젊어도 그러죠.
어릴
어릴 때는 안 그러죠.
내가 이제 엄마 이제 그러고 나니까 아 나는 연애를 포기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김치형 선배님을 롤모델로 아 멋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살았는데 완전히
생겼구나.
제가 지금 이 동치미에서 예, 지금
생겼어.
생겼다.
예, 좀 처음으로 밝히는 얘기인데요.
생겼다.
엄마랑 저를 너무도 이해를 해주는 엄마랑 저 상황을 너무 이해해 주시고 또 이제 엄마가 희귀병, 추위병 있으신 그런 걸 앓고 있는 엄마한테 건강한 약재로
한의사구나. 한의사야, 한의사.
한약을 다려주는 그리고 퍼레이드로 엄마를 챙겨주는 한의사 남자친구가
한의사.
뭐야, 오늘 왜 온 거야, 지금? 오늘 솔로 특집에.
아니 잠깐만요. 저기 잠깐만요.
이뻐 보이면서 너무 멋져 보여.
저기 축하드리고요. 언니도 축하하고. 제가 오늘 섭외를 잘못하신 것 같아요.
갑자기?
조은새, 조은새.
제가 이제 그 구간이 됐으니까.
맞아.
네네. 남편 입장 그리고 시어머니 입장이시라면 제가 과연 어떻게 하는 게 나을지 좀 정말 조언 좀 구하고 싶어서.
그건 다음 회차에.
예.
그래도 요번 주만 나가 안 나올 거야?
이거 아니 요것만. 아 요것만.
지금 솔로 특집에서 이거 하지 마라. 이런
오늘은 싱글 얘기니까.
예. 근데 제가 이제 또 뭐 다음 주에 결혼할 수도 있고 어쩔지 모르니까 지금.
그렇죠. 좋아.
진짜?
아니 남자친구가 자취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살 집도 있고 또 TV도 뭐 봐야 되고 냉장고도 뭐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지금. 근데 저한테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야, 그냥 자기는 몸만 와. 그 대신에 갓 지은 따뜻한 그 가정식 백반만 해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일하는 사람이 그거 어떻게
그게 더 힘든 거 아니에요?
그게 더 힘들죠. 그런데
가정식 백반이 얼마나 어려운 건데요.
근데 중요한 건
밥솥을 해가면 안 될까?
저는 이제 밥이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 앞에 몸만 와라라고 하는데 정말 몸만 가도 되는 건지 이게 진짜 남자가 얘기하는 나중에
몸만 가면 되죠. 몸만 가면 되는데
남자한테 물어봐야지. 왜
만약에 며느리 입장에서 아니 저기 만약에 시어머니가
내 말이.
누가 막 나한테
아니 시어머니가 그걸 진짜 내가 몸만 갔을 때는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뻔뻔하다 하실지.
아니야. 은새 씨가 아니야.
통장을 가져가면 돼.
그렇죠.
그건 아니고 은새 씨가 지금 궁금한 거는 상대 남자는 당신만 필요하니 그냥 뭐 이것저것 가전 뭐 결혼에 대해서 준비할 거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와도 됐어.
네. 그 정도.
뭐 전기밥솥 하나도 안 했어. 아, 왜 할 수 필요 없으면 그거 뭐하러 해요? 근데
제가 옛날에 연애할 때 좀 이쪽 일이 불안정하니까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이 남자친구가 많이 좀 선물 좀 사주고 이런 걸 받기만 해도 싸울 때 트러블이 생기더라고요.
그치. 맞아.
내가 너 그거 줬는데 공치사 하게 되나 그런 걸 겪고 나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에이요.
그래도 제가 하는 게
아니 그거는 남자친구일 때하고 결혼을 하면은 부부가 하나가 되기 때문에
그렇지.
근데 아내들이 누나 너는 그러면 결혼했을 때 뭐 갖고 왔는데 이게
그때 가서 살면서
그럴까 봐.
아무 생각 없이 툭 던진단 말이야.
그죠? 네.
그러니까 몸만 오라며, 그러면.
아니야.
몸만 오라며.
아니 그게 있잖아.
그러니까 뭐.
조은새 마담님이 우리 어머니의 성향은 어떨까를
맞아.
그렇지.
남편분에게도 남편분이 나쁘게 얘기하진 않겠죠. 우리 엄마는 뼈에다 새길 뿐이야 이러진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좀 보고 그 어머니 성향을 보고 생각해야 돼.
네.
그래서 빈손으로 왔다가는 힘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네요. 해결돼서. 예. 뭔지 모르겠.
감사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우리가?
시작. 다 같이요?
나는데.
시작.
으.